반려동물 인구 1,500만 시대, 3명 중 1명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 반려동물 시장 규모만 4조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대기업들이 선점한 이런 반려동물 관련 시장에 지역 업체들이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반려동물 용품점 펫 리퍼브 숍입니다. 반려동물의 간식부터 이동용 유모차까지 반품이나 전시상품 등을 모아 시중가의 반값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간식이 떨어졌을 때 바로바로 와서 살 수 있고 인터넷은 시키면 2, 3일 걸리니까 내가 사는 주변엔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저렴해요.
코로나 팬데믹 당시 반려동물 인구의 확산으로 청주에 첫 선을 보였던 펫 리퍼브 숍은 2년 만에 충북에만 12곳으로 늘었습니다. 대형 유통망에서 리퍼브 상품을 공급받아 인터넷보다 낮은 가격을 유지한 것이 판매 증가로 이어진 겁니다.
제가 생각했던 물건이 아닌 또 다른 것들도 워낙에 싸게 판매를 하니까 좀 대량으로 구매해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2조 원에도 미치지 못했던 반려동물 연관 산업 규모는 올해 2배가 넘는 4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동물을 치료하는 수의가 41%로 가장 높았고 사료와 용품, 장묘, 보험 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역 업체들은 수의와 용품 등 특화된 반려동물 연관 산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작년에 20개 지점이었는데 올해는 벌써 50개 점이 넘었고 내년까지는 프랜차이즈의 가맹점 수가 100호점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오는 2027년 반려동물 연관산업 시장 규모가 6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며 법적 제도적 정비도 시급하다고 진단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